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19년 11월 27일 이스라엘 중동 리포트입니다. 먼저 이번 주 주요 뉴스입니다. Syria 골란고원에서 이란 쿠드스군의 배후로 추정되는 로켓 4발이 이스라엘로 날아와 이스라엘군이 대응 공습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스라엘군의 이번 공습으로 23명이 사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타냐후 총리가 배임 및 사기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이스라엘 검찰총장은 전례 없는 현직 총리 기소에 대해 개인적으로도 슬픈 결정이었지만 누구도 법 위에 서지 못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네타냐후 총리는 혐의를 부인하면서 사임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 행정부가 41년 만에 이스라엘 정착촌에 대한 입장을 바꿨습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1년간의 검토 결과 이스라엘 정착촌이 국제법에 어긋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이스라엘 중동 리포트 지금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Syria 골란고원에서 이란 쿠드스군의 배후로 추정되는 로켓 4발이 이스라엘로 날아와 이스라엘군이 대응 공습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이스라엘군의 이번 공습으로 23명이 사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와이넷 뉴스 등 현지 언론들에 따르면 11월 20일 새벽 1시 20분경 이스라엘군이 전날 Syria 골란고원에서 로켓포 4발이 이스라엘로 날아오자 이에 대한 대응으로 이란군 기지 20여 곳에 대한 공습을 가했습니다. 이스라엘군에 따르면 19일 날아온 로켓은 모두 아이언돔에 의해 격추됐으며 한 발도 이스라엘 국경 내에 떨어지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현지 언론들의 보도에 따르면 이날 이스라엘이 공습을 단행한 목표물은 다마스쿠스 외곽에 있는 이란군 정예 쿠드스군의 지대공 미사일 기지, 무기고와 군 기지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Syria 인권관측소는 이스라엘군의 공습으로 사망한 사망자 23명 가운데 최소 7명이 외국인이었다면서 이란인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Syria 관영 매체 사나통신에 따르면 이스라엘군의 미사일이 다마스쿠스 남서쪽 사사마을 한 가정집을 타격해 민간인 2명이 사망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매체는 이스라엘군이 발사한 미사일은 Syria군의 방공체계에 의해 대부분 요격됐다고 덧붙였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대응 공습 이후 성명을 통해 역내에서 진행되고 있는 이란군의 일련의 공격적인 행동에 대해 누구든지 우리를 해치려고 한다면 우리는 그들을 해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납달리 베네트 신임 국방부 장관도 낮에 이스라엘을 공격한 자는 밤에 잠들지 못할 것이라며 이란 지휘부가 촉수를 뻗치면 우리는 잘라버릴 것이라며 이란 정부를 비난했습니다. 와이넷 뉴스에 따르면 이번 충돌은 가자지구 내 테러단체와 충돌이 심화하는 가운데 발생했으며 이란과 이스라엘의 대리전 성격의 그림자 전쟁의 연장선이었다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로켓포 공격이 있은 뒤 사흘 만에 네타냐후 총리와 납달리 베네트 신임 국방부 장관이 골란고원을 방문해 이란이 이라크와 예멘을 미사일 기지화하는 것을 막기 위해 행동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이 자리에서 자세한 내용을 밝힐 수는 없지만 과정 중에 있다며 이란의 침략에 맞서는 이스라엘 정부의 의지는 절대적이라고 밝혔습니다.
אנחנו נוקטים את כל הפעולות הדרושות כדי למנוע מאיראן להתבסס כאן באזור. זה כולל גם את הפעילות הדרושה כדי לסכל העברות נשק קטלני מאיראן לסוריה, אם בדרך האוויר או בדרך הקרקע, ואנחנו גם נפעל לסכל.
베네트 국방부 장관도 만약 이란이 Syria 내에서 확장하려고 시도한다면 이스라엘군이 그들을 공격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네타냐후 총리가 배임 및 사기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이스라엘 검찰총장은 전례 없는 현직 총리 기소에 대해 개인적으로도 슬픈 결정이었지만 누구도 법 위에 서지 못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네타냐후 총리는 혐의를 부인하면서 사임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In a televised address to the
타임스 오브 이스라엘 등 현지 언론들에 따르면 11월 21일 아비하이 만델블리트 이스라엘 검찰총장이 네타냐후 총리를 뇌물수수와 배임 및 사기 혐의로 기소한다고 밝혔습니다.
judicial serving as his cabinet secretary, appointed sacked so unprecedented decision.
만델블리트 검찰총장은 이날 저녁 7시경 법무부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세 가지 심각한 부패 혐의로 기소한다며 개인적으로도 슬픈 결정이었다고 밝혔습니다.
Three charges.
ראש הממשלה בנימין נתניהו הוא אדם עתיר זכויות. זכיתי לעבוד עמו ולעמוד על כישוריו הרבים ועל יכולותיו המיוחדות כראש ממשלה. את ההחלטה על הגשת כתב האישום נגדו קיבלתי בלב כבד. בלב כבד אמנם, אך גם בלב שלם. מתוך תחושת מחויבות עמוקה לשלטון החוק, לאינטרס הציבורי ולאזרחיה של מדינת ישראל. אכיפת החוק איננה נתונה לבחירה. זה לא עניין של ימין או שמאל, זה לא עניין של פוליטיקה.
그는 또 이 자리에서 뇌물수수 혐의 등 공소장에 적힌 내용으로 실제로 유죄 판결이 된다면 이는 심각한 행동이라며 지난 3년간의 수사기간 동안 조사한 63페이지 분량의 공소장을 공개했습니다.
The offenses these are severe acts of bribery.
היום הזה הוא אמנם יום קשה, אבל הוא גם יום חשוב.
אומר מספר מילים בזהירות המתבקשת מטבע הדברים על האישומים כדי להבהיר בתמצית מה נכלל בהם. האישום הראשון מבוסס על החקירה בתיק 4000. באישום זה החלטתי להעמיד את ראש הממשלה לדין בעבירות של לקיחת שוחד ומרמה והפרת אמונים. זאת בגין מערכת יחסים של תן וקח שנרקמה בין ראש הממשלה לבין הבעלים של חברת בזק ואתר החדשות באינטרנט וואלה, מר שאול אלוביץ' ורעייתו. ההחלטה אותה קיבלתי על הגשת כתב אישום בשלושת האישומים האמורים נגד ראש הממשלה התקבלה אך ורק משיקולים ראייתיים ובהתאם לדין. שום שיקול אחר לא השפיע עליי. לכן חובתי על פי הדין היא הגשת כתב אישום. לא מדובר בבחירה, מדובר בחובה. כך הדבר כלפי כל אזרח, וכך פעלתי גם כאן.
이스라엘 법무부에 따르면 기소 내용으로는 사건 번호 1000번과 2000번에 해당하는 사기 및 배임 혐의와 사건 번호 4000번에 해당하는 뇌물수수라고 밝혔습니다.
Charged with
현지 언론들에 따르면 검찰은 네타냐후 총리가 그간 할리우드 영화 제작자 등으로부터 수년간 샴페인과 보석 등 26만 달러가량의 뇌물을 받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Netanyahu further emphasized continue to battle against
이 밖에도 가장 심각한 사안이라고 여겨지고 있는 사건 번호 4000번은 총리가 대형 통신업체 베젝에 대한 규제 완화의 대가로 베젝 대주주 엘로비치 소유의 왈라뉴스의 우호적인 기사를 실은 혐의라고 현지 언론들은 보도했습니다.
security and future of election was solely based on indictment. Mandelblit continued by listing an overview
만델블리트 검찰총장은 앞으로 수일 내 총리 기소 사실을 율리 에델슈타인 크네셋 의장에게 공식적으로 알리게 됩니다.
of court
그 순간부터 네타냐후 총리는 30일 내 이스라엘 의회에 면책권을 요구할 것인지에 대해 결정해야 합니다.
attributed to severe acts of bribery, fraud, drugs by the incumbent prime minister.
검찰총장의 기소 발표가 있은 뒤 네타냐후 총리는 성명을 발표하고 이는 마녀 사냥이고 쿠데타의 시도라며 이스라엘 법에 따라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이끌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זה תהליך מזוהם, וחייבים לשים לזה סוף. אני יודע שכל ביקורת שאנחנו נשמיע יגידו, איך אתה מעז לעשות את זה, אתה פוגע בשלטון החוק. על מה אתם מדברים? כשיש רצף כזה, שאני תכף אפרט אותו, אתם צריכים לדרוש. אתם צריכים לדרוש שיחקרו את החוקרים, לחקור את החוקרים. כי הגיע הזמן שהציבור יקבל תשובות ברורות לכל המקרים הללו, וגם לגבי החקירות המזוהמות שנוהלו נגדי. בתהליך המזוהם הזה לא חיפשו את האמת, חיפשו אותי. החוקרים לא לחצו על העדים שיגידו את האמת, הם רמסו אותם בסחיטה באיומים כדי שיגידו שקר. מה שהחוקרים רצו לשמוע, לא מה שהיה. אני לא אתן לשקר לנצח. אני אמשיך להוביל את המדינה לפי החוק.
한편 만델블리트 검찰총장의 이번 결정에 대해 이스라엘 시민들의 의견은 반으로 갈렸습니다.
Netanyahu was speaking demonstration in a separate Prime Minister's residence in Jerusalem
이날 기소 사실이 발표된 후 네타냐후 총리 관저 앞에서 총리가 감옥에 가야 한다고 주장하는 시민단체와 네타냐후 총리를 옹호하는 시민단체가 집회를 열었습니다.
opposition attack within Israel's democratic
23일에도 텔아비브에서 시민단체 수백 명이 네타냐후 총리의 사퇴를 요구하는 행진을 벌였습니다.
ביבי צריך
התפטר אתמול. כל מה שהוא רוצה לעשות זה מלחמה, גם פנימית וגם חיצונית. הוא לא מנהיג, הוא ראש מאפיה, נקודה.
Actually, I think Netanyahu already lost his chance to resign. I think he had this chance in the last 2 years or so, but he insisted that he is innocent. He insisted to continue with his fight against Israel as a democracy and a liberal place.
베니 간츠 청백당 대표가 28일간의 연립정부 구성에 실패하자 리블린 이스라엘 대통령이 크네셋에 총리 지명 권한을 넘겼습니다. 크네셋 의원 61명의 동의가 필요한 이번 총리 지명 방식은 이스라엘 역사상 처음으로 시행되는 겁니다. 예루살렘 포스트 등 현지 언론들에 따르면 11월 20일 베니 간츠 청백당 대표가 28일간의 정부 구성 협상에 실패하자 정부 구성 권한을 리블린 이스라엘 대통령에게 반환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마감 시한 전날인 19일 저녁 네타냐후 총리와 간츠 당대표가 만나서 통합정부 구성을 위한 마지막 담판을 진행했지만 합의에 이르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간츠 당대표가 연정 구성에 실패하자 다음 날인 21일 리블린 이스라엘 대통령은 대통령 관저에서 율리 에델스테인 크네셋 의장을 만나 정부 구성권을 부여하면서 세 번째 총선을 막아달라고 당부했습니다.
זוהי עת של ליקוי מאורות קשה בתולדות מדינת ישראל. ב-21 הימים הללו לא תהיו גוש או מפלגה. אתם תשבו איש איש לנפשו, עם מצפונו, ותצטרכו לענות על שאלה אחת, על שאלה אחת בלבד. מהי חובתי כלפי מדינת ישראל ואזרחיה? אדוני היושב ראש, בהצלחה.
이에 에델스테인 크네셋 의장은 아무도 세 번째 선거를 원하지 않는다며 국민들을 위해 가능한 모든 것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לצערי, הבחירות לא התבטלו, ובאמת שום דבר לא השתנה. מה שהיה בבחירות בחודש אפריל הוא שהיה בבחירות בחודש ספטמבר. גם בבחירות בפעם השלישית וברביעית ובחמישית.
앞으로 이스라엘 의회는 21일간의 크네셋 의원 61명의 지지를 얻어 총리를 선정하게 되고 해당 총리 후보는 2주 동안 연립정부를 구성할 권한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실패하게 되면 이스라엘 역사상 처음으로 1년 안에 선거를 3번 치르게 되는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게 됩니다.
한편 이날 킹메이커로 알려진 아비그도르 리버만 베이테누당 대표는 통합정부를 구성하기 위해 타협점을 찾지 못한 간츠 당대표와 네타냐후 총리를 비난했습니다. 리버만 당대표는 이날 오후 베이테누당 회의에서 만약 이번 사태에 대해 책임을 물어야 한다면 청백당과 리쿠드당 모두에게 그 책임이 있다라며 서로 비난만 하는 게임이었다고 밝혔습니다. 그간 리버만 당대표는 통합정부를 지지해왔고 청백당의 아랍연합과 리쿠드당의 초정통 유대교 연합에 대해 비판해왔습니다. 미 행정부가 41년 만에 이스라엘 정착촌에 대한 입장을 바꿨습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1년간의 검토 결과 이스라엘 정착촌이 국제법에 어긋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예루살렘 포스트 등 현지 언론들에 따르면 11월 18일 마이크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기자회견을 통해 이스라엘 정착촌 문제에 대해 전임 정부와 다른 접근 방식을 택하기로 했다며 정착촌을 불법으로 여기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Trump administration is reversing U.S. public statements. We will no longer recognize Israeli settlements as per se inconsistent with international law is based on the unique facts, history, and circumstances presented by the establishment of civilian settlements in the West Bank. Our decision today does not prejudice or decide legal conclusions regarding situations in any other parts of the world.
이날 장관은 기자회견 동안 법률적 모든 측면을 면밀히 연구한 레이건 대통령은 서안지구에서 민간 정착촌을 건설하는 것이 국제법에 위배되지 않는다고 판단했다며 이에 동의한다고 밝혔습니다.
After carefully studying all sides of the legal debate, this administration agrees with President Reagan. The establishment of Israeli civilian settlements in the West Bank is not per se inconsistent with international law. The Trump administration is reversing the Obama administration's approach towards Israeli settlements. U.S. public statements on settlement activities in the West Bank have been inconsistent over decades.
이날 폼페이오 장관은 정착촌이 국제법에 반한다는 국제사회의 주장에 대해서는 평화 정착을 이루지 못했다며 현실적인 상황을 고려했다고 덧붙였습니다.
We believe that what we've done today is we've recognized the reality on the ground. We've now declared that settlements are not per se illegal under international law, and we have provided the very space that your question suggests, the very space for Israel and the Palestinians to come together to find a political solution to this very, very vexing problem. We think, in fact, we've increased the likelihood that the vision for peace that this administration has, we think we've created space for that to be successful. I'm hopeful that we'll be able to move forward on that before too terribly long.
국제사회는 1949년 4차 제네바 협정에 따라 점령국이 피점령지에 자국민을 이주시키는 것을 불법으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그간 해당 사안에 대해 미 대통령들은 달리 해석해왔고 정착촌을 불법이라고 간주한 카터 정부의 입장은 Obama 정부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한편 미 정부의 정착촌 발표가 나오자 네타냐후 총리는 유대와 사마리아는 식민지가 아니다라며 이번 결정은 역사적인 사실을 반영한 정책이라고 환영했습니다.
אזרחי ישראל, זהו יום היסטורי ועוד הישג עצום למדיניות שלנו. אחרי שהנשיא טראמפ הכיר בירושלים כבירת ישראל, הכיר בריבונותנו ברמת הגולן, עכשיו הממשל האמריקני שם קץ לשקר שההתנחלויות הן בלתי חוקיות. אני מודה לנשיא טראמפ ואני מודה למזכיר המדינה פומפאו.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